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우입니다. 오늘은 독일에서 온 혁신적인 자동차, 별표 별표 Traeslan, Traeslan, 별표 별표에 대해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독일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있죠. 정밀함, 기술력, 그리고 완벽한 디자인. Traeslan은 그 모든 요소를 담아낸 모델로 최근 한국 자동차 팬들 사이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차의 외관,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볼까요? Traeslan의 디자인은 단순히 세련된 수준을 넘어 독일 특유의 절제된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의 그릴은 크기가 크지 않지만 날카로운 선으로 강렬한 인상을 주며 엘이디 헤드램프는 도심 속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곡선형 보디라인은 바람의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살려줍니다. 측면은 깔끔하면서도 묵직한 비율로 안정감을 주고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차체의 볼륨감을 강조하죠. 후면부의 엘이디 라이트바는 심플하면서도 트렌디한 마무리를 완성해 한눈에 독일차 라는 인상을 심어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독일의 장인 정신이 느껴집니다. 내부는 고급 가죽과 알루미늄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모든 버튼과 다이얼이 운전자를 중심으로 정리되어 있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십사 점 오 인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완벽히 지원합니다. 또한 삼 존 자동 에어컨 시스템과 ambient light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야간 운전 시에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죠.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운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특히 앞좌석에는 통풍과 열선 기능이 모두 제공되어 여름과 겨울 모두 쾌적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넓어서 가족 단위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으며 트렁크 용량은 오백이십 리터로 실용성 또한 뛰어납니다. 성능 면에서도 Traeslan은 독일차다운 힘을 보여줍니다. 기본 모델에는 이 점 영 리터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있으며 최대 출력은 약 이백사십오 마력, 최대 토크는 삼백칠십 뉴턴미터에 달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 약 육 점 팔 초밖에 걸리지 않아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강력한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주행 감각은 매우 정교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반응성이 빠르면서도 부드럽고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줍니다. 이 차를 몰다 보면 마치 도로 위를 미끄러지듯이 달리는 느낌이 듭니다. 연비 또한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복합 기준 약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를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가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 이상으로 경제성과 친환경성 모두를 잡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안전 기술 역시 빠질 수 없습니다. 트레이슬란에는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사각지대 감지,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첨단 기능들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으며 운전자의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트레이슬란의 지능형 주차 보조 시스템은 좁은 공간에서도 자동으로 차량을 주차해주는 스마트한 기능이 돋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독일 현지 기준으로 Traeslan 기본형은 약 사만 유로, 한화로 약 육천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상위 트림이나 하이브리드 혹은 전기 모델은 약 칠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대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국 시장에 출시된다면 세금과 옵션을 고려해 칠천만 원대 중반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체적으로 트레이슬란은 디자인, 기술, 퍼포먼스, 그리고 안전성까지 모든 부분에서 독일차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경쟁 모델인 비엠더블유 세 시리즈나 아우디 에이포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으며 오히려 가격 대비 성능 면에서는 더 뛰어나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오늘 리뷰를 통해 트레이슬란의 매력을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이라면 이 차를 선택하시겠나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